안녕하세요, 정슬로입니다. 오늘도 구라치러 나왔어요. 여기는 포항입니다. 포항. 네, 칠포 방파제 바로 위에 있는 갯바위입니다. 갯바위. 오늘도 지금 약간 구름이 끼고 바람이 좀 세고 남풍이 불고 있는 상황이고 저번 주랑 똑같네요. <laughs> 근데 이제 남풍이다 보니까 막 파도가 그렇게 심하진 않아서 낚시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될 것 같지는 않고, 예. 돌풍만 살짝 살짝 주의하면서 낚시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. 지금 그 서프는 아무래도 지금 해수욕장 다 개장한 시즌이다 보니까 그 낮에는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렇죠? 그래서 오늘 갯바위로 왔고, 진입하실 때 이제 어, 무릎까지, 예, 물에 젖게 되거든요. 예, 그거를 좀 차, 참고를 하셔가지고 진입을 하셔야 되고, 중간에 약간 조금 깊어지는 곳이 있어서 야간에 들어오실 때는 특히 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핫한 그 포항 구만리 <laughs> 거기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고, 아, 방파제가 아무래도 좀 유리하다 보니까 그쪽으로는 안 가고 오늘 아예 그냥 낚시하시는 분이 거의 없는 여기 칠포 쪽으로 와봤습니다. 지금 시각은 두 시 반 정도 됐고요. 어, 고기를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. <laughs> 한방, 한방 입질 노리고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는 감는 위주의 액션. 이거 리얼계 루어를 써가지고 삼십 그램, 그 리틀잭이라는 일본 조구사 루어고요. 자, 일단 탐색하는 겸 해가지고 블레이드 달린 식으로 이쪽 저쪽 이렇게 수심도 체크를 해보면서 일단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도 올해는 낚시를 못하는데 어, 낚시하는 중에 한 마리만 딱 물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도 안 바라고 한 마리. 여기 앞에 막 보글보글 합니다. 바로 앞에서. 예, 갯바위 라인 따라서, 오, 항상 안전사고에 유의하면서 낚시를 해야겠죠. 아무 문제 없는 게 최고다. 고기 잡는 것보다.
적당히 물도 흐리고 괜찮아요. 수온은 아직 많이 회복은 안 됐어요. 서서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여기 포항 그 호미곶 쪽 외에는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막 그러고 있는 상황이에요. 어, boiling 한다. 어, 거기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태클을 두 개를 갖고 왔어요. 백삼 엠에이치도 갖고 와서 light 쇼어지깅 태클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방금 저쪽에서 파하는 걸 봤거든요. 던져봐야겠죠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쪽으로. 멀리 있는 것 같은데, 어, 일단 롱으로 먼저 해보고 조금 약한 jerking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살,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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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오, 저쪽에 한다. 오, 좀 멀리서 하네요. 오, 저쪽에 한다. 저거는 백 퍼센트 회유성이에요. 방금 저 boiling은. 근데 좀 멀어요. 저기까지는 안 가. <laughs> 루어를 바꿔보자. 어. 지금 약간 어두운 계열의 루어를 던져봤는데 롱 타입을 유지하고 색깔을 조금 더 밝은 걸로다가, 지금 어두운, 어두운 색깔을 했으니까 조금 더 밝은 걸로. 핑크, hot pink. Hot pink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Hot pink. 여기가 이 갯바위 쪽 앞쪽이 수심이 좀 나오거든요. 제가 확인해 보니까 밑걸림도 그렇게 안 심하고 수심도 조금 나오고, 여기가 진입이 좀 어려워서 그렇지 어, 낚시하기는 되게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. 이제 갯바위도 조금 널찍하게 돼 있고, 어, 저쪽도 되고 이쪽도 되고, 예, 저쪽 방파제 쪽으로 던져도 되는데 저기 방파제 지금 테트라 쪽에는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, 많이 와 계셔가지고 저쪽으로 던지기 좀 그렇겠죠? 사람이 없다면 저쪽으로 붙여서 rockfish나 뭐 농어나 뭐 그런 걸 노려도 괜찮을 것 같고, 그래도 뭐 여러모로 괜찮은 포인트네요. Boiling 있다라는 거는 그래도 애들이 상층까지 올라와서 먹이 활동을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근데 그 boiling 지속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운 좋으면 한 마리 걸 잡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희망을 가지고 일단 해볼게요.
고기가 아닌 것 같은데. 고기야? 어, 고기인가? 어, 고기다, 고기다. <laughs> 히트했습니다. 뭘까요? 천천히 통통통통하게 와서 물었어요. 뭐냐? 고등어! 고등어. <laughs> 선생님 가만히 계셔봐요. 네, 풀어드릴게. 고등어입니다, 고등어. 어, 한 이십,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고등어. 음, 바로 풀어주겠습니다. 가라! 얘들 잡아먹으러 들어온 것 같은데? <laughs> 저 쓰는 고등어. 처음에는 저 올라탄 줄 알았어요, 루어가. 지그시 당겨 보니까 다라락 하더라고요. <laughs> 아, 한 번의 기회가 잘하면 생길 수도 있겠는데요? 근데 지금 시간대가 그렇게 딱 좋지는 않아서 아직 그냥 라이트 게임으로 다시 전환을 할게요. 어, 물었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후후, 후후. 잿방어다. 잿방어. 후후. 찾아가겠죠. 간다, 간다. <laughs> 쇼어지깅 태클 말고 라이트한 걸로 한번 놀, 놀아보겠습니다. 애들이 크지가 않아서 라이트한 걸로 좀 손맛을 보면서 한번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. 아, 역시 롱. 아, 믿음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거 슬림 삼십 그램으로 좀 작은 걸로 쇼어슬로우 액션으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수평으로 이제 폴링 하다 보니까 그 바-, 잿방어가 반응해 줄 것 같거든요. 삼십 그램 은분 컬러입니다. 다 와서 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회수할 때 따라오다가 이거 회수할 때 갑자기 빠른 액션으로 전환되면서 순간적으로 딱 스위치가 켜진 걸 수도 있거든요. 아까, 아까 롱에 문 잿방어도 그런 형식이었어요. 제가 이렇게 jerking을 통통 빠르게는 못하고, 왜냐면 뒷바늘 자꾸 올라타니까 제가 루어를 쇼어슬로우 전용 루어만 갖고 오다 보니까 빨리는 안, 안 되고, 그래서 천천히 통통통 튕기고 있다가 회수할 거라고 이제 retrieve로 쫙 감는데 그때 덜크덩 됐거든요. 일단은 바닥 찍고 바닥권 애들이 물 수도 있으니까 바닥권에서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
조금만 더 해볼게요. 이번에 상층, 상층에서 착수하고 하나, 둘, 셋. 상층에서 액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거에는 반응 안 하네. 어, 아, 옆바람이 등바람에서 옆바람으로 돌변했습니다. 완전 옆바람이에요, 지금. 멀리 안 던지고 바람이 세니까 롱캐스팅 안 하고 살짝 던지겠습니다. 살짝. 어이, 뭐고? 엄청 지나가요. 베이트 엄청 지나가요. 와, 이거 봐. 미쳤다. 왜 쫓기는 거고? 장난 아닙니다. 속도 장난 아닙니다. 와, 이게 액션 빨리 하는 게 맞, 맞는 것 같은데? 아, 저 이제 십 분 뒤에 철수해야 돼요. 지금 네 시 반인데, 아, 저녁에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. 내일, 내일 다시 와서 한 번 더 도전해 보는 걸로. 내일 자리는 있을라나 모르겠네요. 일단 와봐야지 알 것 같아요. 내일 자리도 여기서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. 여러분, 예, 다시 인사드립니다. 똑같은 자리 다시 왔습니다. 사 일이 지났습니다. 사 일. 휴가 시작과 함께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, 예, 좋은 시간 보내고 사 일이 지나 다시 왔고요. 오늘도 한낮 한 시 대낮에 왔더니 역시나 아무도 안 계십니다. <laughs> 이때 누가 낚시를 합니까? <laughs> 어플을 좀 찾아봤더니 수온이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아, 이건 또 좋은 징조겠죠, 그쵸? 원래는 그 죽변 쪽에 좀 높았고, 그 다음에 포항 그 호미곶 부근 그쪽이 좀 높았었는데, 일단 전체적으로 다시 상승을 하는 모양새인 거를 확인하고 나왔습니다. 일단은 말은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그 수심이 깊어지는 구간이 그나마 캐스팅 비거리 안에 걸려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쪽을 선택을 했고, 그러니까 제일 오른쪽 끝에 나와 있는 이제 돌출되어 있는 그 갯바위에서 약간 열한 시 방향으로 던지셔야 돼요. 그러면은 수심이 가장 깊은 곳을 체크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바람도 거의 없고 표면도 잔잔하고 그런 상황이네요.
갯바위 쪽에 붙여가지고 다른 어종을, 그러니까 락피쉬 계열로 노리는 게 좀 더 유리할 수도 있겠어요. 손맛을 보려면. 뭐 여러 가지 해보겠습니다. 네, 다 되니까. 히트, 히트. 오케이, 히트. 좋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히트. 조금만 더 잠글게요. 오케이, 좋아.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 오케이. 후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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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또 친다, 또 친다. 오케이. 자, 이제 옆으로 달린다, 이 새끼. 옆으로 막 달린다. 안 된다. 아! 아, 씨. 아.
아, 달린다 달린다 했더만 결국 끊어 먹었습니다. 아, 보자 보자 보자, 라인 보자 라인 보자. 아, 원줄 쓸렸네요. 아, 이거 좀 컸어요. 라인이 라인이 일 호라 가지고 강제 집행을 못했어. 아, 아, 컸는데 아쉽네. 최소 칠 자 넘었는데 원줄이, 원줄이 쓸려서 털었어요. 그러니까 이쪽 앞에가 지금 여가 있거든요. 이 옆에, 이 옆, 옆쪽으로 가가지고 막 비벼가지고, 아, 이거 뭐 제가 못 잡은 겁니다.
안녕하십니까, 김미끼입니다. 이 또 휴가 기간이라 갖고 잠깐 출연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삼다수 피피엘. <laughs> 여름에는 항상 이 얼음물 항상 두세 개씩 갖고 다니시고, 이제 이온 음료 같은 것도 꼭 챙겨 드시면서 건강에 유의해서 낚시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미끼 히트입니다. 히트. 어복의 사나이네. 오자마자 첫 캐스팅에 바로.
슬로가 좋은 포인트라고 해서 와봤는데 역시나 수온이 이쪽은 좀 높으니까 고기가 나옵니다. 어, 제가 사용하는, 사용하는 로드는 팜스 서프스타 구구삼, 라인은 일 호고 쇼크는 이십 파운드, 지그는 이제 슬림형의, 슬림형의 이제 크롬, 크롬 컬러, 예, 이걸로 해서 중층에서 입질 받았어요. 바이바이. 살아있네. <laughs>
어, 그렇어? 히트, 히트, 히트. 어. 어, 세다, 세다.
오케이, 오케이. 그때보다 작은데 그래도 통통합니다. 후후. 아, 어디 가니, 어디 가니, 어디 가니, 어디 가니, 글로 가면 안 돼. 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조금만 힘 빼고 마지막까지 힘씁니다. 공기 먹이고. 자, 자, 자. <laughs> 방어입니다, 방어. <laughs> 구구일 로드 부러졌습니다. 아, 이거는 그 고기 잡다 부러진 게 아니고 고기가 떨어지면서 그 무게에 팍 이게 꺾여가지고 부러졌어요. 아이씨. <laughs>
아, 가겠나, 이거. 돌아가나? <laughs>
구구일. <laughs> 손만 많이 봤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다 왔다. 또 얼마나 되려나? 한 사십오, 오십, 사십오에서 오십 정도.